자, 삼각함수 하겠습니다. 자, 삼각함수는 첫 번째죠. 각의 얘기부터 출발합니다. 그럼 우리죠. 각하면 초등학교 때죠. 이런 각도계, 이런 각도, 이런 각도계 됐습니까? 그게 뭐 어디 가지? 여기가 영 도입니까? 아니면 여기가 영 도입니까?
둘 다
둘 다 영 도 되어 있습니까?
안쪽 바깥.
아, 뭐 되었습니까? 그래서 여기도 영 도까지. 그럼 그다음 여기가 구십 됐습니까? 각을 쫙 자기 표시해놨죠, 그죠? 그래서 여기가 뭐라고? 백팔십 이래 되는 거죠. 맞습니까? 그래서 영 도부터 백팔십까지 각도를 잴 수 있습니다. 맞습니까? 음. 그래서, 그래서 이거 한 바퀴 돌면 삼백육십 도 돼 있네요. 맞습니까? 이 각, 그렇게 각도였습니다. 그죠? 뭐, 다 이거 뭐, 이거 뭐라고 구십 도 이렇게 되어 있네. 뭐 이쪽하고 뭐 삼십 도 이렇게 했겠네요. 됐습니까? 근데 이제 이 각을 보는 관점이 뭐라고? 첫 번째 두 가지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각을, 각을요, 각을 좌표 평면에 표시하고자 하는 게, 각을 좌표 평면에 표시하고자 하는 게 우리 최종 목표입니다. 왜? 함수는 좌표 평면에 표시되어야 되잖아요. 됐습니까? 그럼 여기는요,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다 되거든요. 네, 맞아요. 그럼 이게 뭐예요? 각, 각이 백팔십까지밖에 안 됩니까? 삼백육십 되지겠죠, 그죠? 한 바퀴 돌면. 맞습니까? 두, 두 바퀴 돌면 칠백이십.
칠백.
이러죠. 각을 한 삼만 도의 각. 그것도 다 표시해 보겠다고. 됐습니까? 이게 출발이다. 됐습니까? 근데 기존의 각도에 가지고는 뭐라고? 백팔십밖에 안 된다. 그래서 각을 조금 더 확장하고자 합니다. 되겠습니까? 그래서 각을 확장하다 이제 뭐라고? 어디서 각을 확장하고자 한다? 좌표 평면에서 확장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기존의 정의는 그대로 유지합니다. 기존의 걸 이제 확장하면서 뭐라고? 좌표 평면 위로 가져옵니다. 그래서 각을 그죠? 이렇게 약속하기로 합니다. 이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자, 한번 가져와서 그죠? 어, 책이 온 모양입니다. 택배가 늦어가지고 오늘 안 올 줄 알았더만 왔네요. 그래서 반직선 하는 거죠. 반직선, 반직선, 반직선 그죠? 원점을 출발하여 그죠? X축의 양의 방향으로 간 이 반직선 됐습니까? 이 반직선 색깔을 넣겠습니다. 이 반직선. 이오세요. 반직선. 이, 이 반직선 슬쩍 그죠? 음. 그래서 음. 진하게 했어. 색상을 저 파란색으로 집어넣을까요? 파란색. 지금 뭐라고? 이 선, 이 선을 기준으로 각을 정의하고자 합니다. 어, 선생님 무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선을 기준으로 했어. 만약에 선생님이 반직선을 하나 더 그린 넣으면 딱 네 개. 이렇게 하면 어휴, 각이 생기네요. 맞지요?
예.
이 각으로 정의하고자 합니다. 됐습니까? 그러면 지금 좌표면에서 X의 양의 방향 요거에 요게 각이 출발하는 선이다.
시초.
각이 시작되는 선이라고 해서 시초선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시초선 한자말로 됐습니까? 뭐 시작할 시에 처음 초자 되겠습니까? 시, 시초선. 그래서 영어로 보시면 이게 Initial line 되어 있습니다. 라인을 쓸 줄 알아야 돼요. 이니셜 됐습니까? 이니셜 아시죠? 우리 뭐 우리가 뭐 황주화의 이니셜이라고 하죠. 주화 이렇게 쓰고 하잖아요. 처음 시작되는 걸 이니셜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그걸 이니셜 라인, 시초선, 각이 출발하는 선이라고 그럽니다. 그럼 이 과외가 뭐라고? 요걸 출발하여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 간, 움직여 간 만큼 뭐 그게 각을 뭐라고? 우리가 각이라고 하죠. 됐습니까? 그래서 움직일 동자를 쓰면 됩니까? 움직일 동자에 각을 나타내는 경에서 동경이라고 표현합니다. 됐습니까? 이게 움직여 간, 움직여 간 각의 정도라 해서 이걸 동경이라고 부릅니다. 되겠습니까? 동경. 됐습니까? 아니, 여러분 생각에 뭐 일본의 동경 있죠? 동경. 그건 동쪽에 있는 서울이란 말이죠. 그건 서울경자. 됐습니까? 동경. 그건 뭐 서경, 중경, 또 뭐, 뭐 있었지? 중원경이 충주였어요? 청주였어요? 뭐 일단 신라의 구주 오소경 변화 그런 그런 서울경자. 예, 이런 각을 나타내는 경자. 됐습니까? 그래서 각을 나타내는 음, 보통 우리는 시계 방향이 자연스럽다고 생각합니다. 시계 방향 잘 돌아오고 됐습니까? 시계 방향이 자연스럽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게 시계 방향으로 가면 이게 내려갑니다. 그래서 됐습니까? 우리 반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 이쪽을 양의 각이라고 정의하고 약속합니다. 시계 방향을 뭐라고? 음의 각이라고 약속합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가면 얘는 뭐라고? 구십 도. 됐습니까? 백팔십 도, 이백칠십 도, 삼백육십 도. 될까요? 예를 들어 시계 방향으로 가면 마이너스 구십 도, 마이너스 백팔십, 마이너스 이백칠십, 마이너스 삼백육십. 되겠습니까? 그리고 이렇게 하면 뭐라고? 플러스 삼십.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삼십. 됐습니까? 각, 그래서 각도 뭐라고? 음과 양의 방향을 둔다. 그렇게 됩니다. 될까요? 그래서 양의 각과 음, 음의 각 되시겠습니다. 될까요? 음. 자, 다음. 그러면 만약에, 만약에 그죠? 자, 오늘이 며칠이죠? 오늘이
아,
온, 오늘, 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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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이 오일입니다.
오늘 오 일 아니에요? 오늘 오 일 맞아요.
오일이고 토요일입니다. 됐습니까? 그, 그러면 다음이죠. 여기죠. 십이일이 뭐라고? 다음 주 토요일이겠네. 맞습니까?
예.
다음 뭐라고? 십구일이 뭐라고? 또 다음 주 토요일이겠네. 맞습니까? 지금 다음 또 뭐라고? 어, 이십육일이 또 토요일이겠네요.
예.
되겠습니까? 이게 실제 그죠? 날짜는 다르지만, 음, 날짜는 다르지만 이 모든 게 뭐라고? 토요일인 건 동일합니다. 될까요? 될까요? 그러면 이제 어떤 각이 여기에 이렇게 있다라고 합시다. 여기 딱, 여기, 여기 딱 있답니다. 그러면 이 각은요, 구십 도일까요? 마이너스 이백칠 도일까요? 알 수 없다. 맞죠? 되겠, 되겠습니까? 그래서 만약에 각이 딱 동경이 여기에 딱 멈추어 있습니다. 그랬더니 얘가 삼십이었답니다. 삼십 도였답니다. 그럼 이 각은 삼십 도일까? 아니면은 각을 한 바퀴 삼백육십 도 돌아서 삼백구십 도일까?
마이너스
를 정확히 알 수는 없다. 맞습니까? 그래서 뭐, 예를 들어 한 바퀴 돌아와서 삼백육십 들어가서 삼백구십 도를 나타내는 동경일 수도 있다. 그것도 볼 때는 뭐라고? 여기 나타났지만 또는 뭐라고? 두 바퀴, 한 바퀴 돌면 삼백육십, 한 바퀴 더 돌면 칠백이십, 그래서 뭐 칠백오십 도일지 모른다. 그렇지 말고 또 반대로 돌아서 한 바퀴 다 돌면 마이너스 삼백육십, 그래서 삼백 말고 마이너스 삼백삼십 도일 수도 있, 있다. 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저 각이 정확히 뭔지 모른다. 되겠습니까? 그래서 뭐라고? 이 각을 이제 뭐라고? 이 몇 바퀴 돌았는지 그거 진짜 알 수 없다. 그래서 이 동경을 그죠? 그냥 모두를 다 나타낼 수 있다 해서 일반각이라고 얘기합니다. 즉 이 나타내는 방법은 뭐라고? 그냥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그래서 뭐라고? 삼백육십 곱하기 n 더하기 삼십 하면 됩니다. n이 영이라면 뭐라고? 바로 삼십 도입니다. n이 일이라면 뭐라고? 한 번 더 삼백구십 도란 말입니다. 됐습니까? n이 이라면요 칠백오십 도란 말입니다. 됐습니까? n이 마이너스 일이라면 뭐죠? 마이너스 삼백삼십 될까요? 그래서 이렇게 표현한 것을 일반각이라고 부릅니다. 될까요? 이게 일반각이 됐습니까? 만약 n이 마이너스 일이라면, 마이너스 일이라면 그래서 여기서 n은 당연히 뭐라고? 정수를 나타낸다. 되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되겠습니까? 그리고 당연히죠. 그래서 각이 그죠? 우리가 뭐 아무 생각 없지만 그래서 이 각이 출발하여 첫 번째 만나는 얘를 뭐라고? 제일 사분면. 두 번째 만나니까 뭐라고? 제이 사분면. 그다음 뭐라고? 제삼 사분면, 제사 사분면. 아, 그래서 사분면 이름도 자연스럽네요. 맞습니까? 그죠? 그 수학자들이 잘 맞춰놓네요. 그래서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사분면 이름도 봤는데 뭐라고? 이제 뭐 그래서 제일 사분면, 제이 사분면, 제삼 사분면, 제삼 사분면 맞네. 됐습니까? 각도 그래서 양으로 정의하고 그래서 잘 맞춰놓은 겁니다. 될까요? 어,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쭉 문제를 한번 쭉 보면 그죠? 그래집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그죠? 앞으로 갈 수는 없고 쭉 풀어드릴게요. 그죠? 그래서 시초선, 반직선, 오엑스를 나타낼 때 되겠습니까? 시초선 각이 출발한다는 선이 나오면 되겠습니까? 오엑스 나타낼 때 그럼 오피가 나타내는 위치를 그림으로 그려야 돼, 돼 있네. 얘는 한 삼십 도니까 삼십 도니까 뭐라고? 삼십 도 여기 있는 거죠. 맞아요. 또 뭐 마이너스 이백오십이라네. 그럼 뭐라고? 그러면 마이너스 구십, 마이너스 백팔십, 그러면 마이너스 이백칠십. 그래서 이도랑 못, 못, 못 갔네. 여기 간 게 뭐라고? 마이너스 이백오십이다. 될까요? 되겠습니까? 육백삼십이네. 무시무시 크네. 그래서 보니까요, 각이 한 바퀴 돌면 뭐라고?
삼백육십,
삼백육십. 두 바퀴 도니까 칠백이십 되네요.
칠백,
칠백이십, 칠백이십. 한 바퀴 더 사고 보면 한 바퀴 돌면 천팔십 되지네요. 됐습니까? 한 바퀴 더 돌면 천사백사십 됩니다.
천사백사십,
됐습니까? 그래서 요 정도 숫자는 이렇게 보시면 자주 익숙해지게 됩니다. 됐습니까? 절로 되겠습니까? 여러 번. 그래서 아, 이게 뭐라고 지금 삼백육십의 배수다.
뭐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네 바퀴. 바퀴는 알 필요 없고 됐습니다. 그래서 어, 보통 삼백육십, 칠백이십, 백팔십, 천사백사십 요게 기준이 되는 숫자들이다. 다, 다 익숙해집니다. 하다 보니까 당연히 제가 다 알잖아요. 이거 삼의 오 제곱이 얼마다? 이백사십삼 이렇게 자연스럽게 되지거든요. 이게, 이게 자, 자주 만나게 되죠.
예.
당연히 지수 로그 하면 자주 만나게 되는 수죠. 예를 들어 삼각함수 하면 자주 만나게 되는 수가 되겠다. 될까요? 아, 우리 준혁이 매력이 참 그죠? 좀 나타내고 보면 준혁이 표정 좀 피시고 됐습니까? 우리 준혁이를 사랑하시는 분들이 좀 봤을 때 그죠? 아름다워 보이게 준혁아 얼굴 좀 보여주시고 됐습니까? 그렇죠. 아, 우울하면 안 되죠. 그죠? 됐습니까? 배터리가 얼마 안 남았네요. 배터리 모르겠네. 아니면 다시 진지하겠습니다. 자, 보자. 또, 또 다시 한번 해주고요. 배터리 큰 친구 되겠습니다. 자, 준혁이 다 보시면 준혁이 보세요. 그래서 어, 얘 어떻게 할까? 얘, 얘. 얘도 그죠? 그래서 한 바퀴 도는 거죠. 삼백육십. 그래서 삼백육십을 빼면 얼마 되죠?
이백칠십.
이백칠십.
칠십.
그래서 이게 한 게 뭐라고? 얘는 얘. 얘가 이백칠십이다. 그래서 지금 제가 육백삼십이다. 되겠습니까? 다음 얘는 두 바퀴 돌면 칠백이십이죠. 그래서 뭐라고? 그 반대 방향으로, 그죠? 마이너스 삼백육십, 마이너스 칠백이십, 삼백 들어가야 되죠. 그러니까 얘가 얘를 나타내는 동경이다. 느낌이 온다 되겠습니까? 얘가 일반각의 개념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이 동경이 나타내는 일반각을 구하라 되어 있네. 그래서 얘 각을 보고 이제 뭐라고? 얘를 저, 어, 생각이 써져 있네요. 얘를 뭐라고? 얘를 얘를 여기, 여기, 여기다가 칠십 이래 적으면 안 돼요. 되겠습니까? 겉으로 보기 칠십이라고 하지 몇 바퀴 돌아왔는지 모른다니까. 그래서 언제나 뭐라고? 플러스 삼백육십에 n을 꼭 적어줘야 한다.
예.
됐습니까? 아니 n이 마이너스 일이라면 그죠? 그죠? 마이너스 이백구십이 되지, 그죠? 됐습니까? N, n 다, 당연히 정수다, 정수 되겠습니까? 자연수 아니에요? 되겠습니까? 됐습니까? 당연히 그래서 얘도 뭐라고? 백오십이라 적으면 안 되고 뭐라고? 백오십 더하기 삼십 더하기 n 되겠습니까? 얘도 죠. 어, 마이너스 백사십이라 적으면 안 돼요. 더하기 삼십 더하기 n 적는다. 되겠습니까? 항상 삼백육십 n을 잊지 마시라. 그러니까요. 그래서 얘도 되겠네요. 하나만 해봅시다. 음. 그래서 당연히 그죠? 사백 도, 사백 도 얘는 뭐라고? 위에 표현을 보시면서, 보시면서 당연히 뭐라고? 삼백육십 곱하기 일 더하기 사십 하면 되지는 거 맞죠? 그죠?
예.
됐습니까? 다 뭐 천팔십 얘를 어떻게 나타나지? 얘를 이렇게 나타냅니다. 그죠? 그죠? 삼백육십 곱하기 마 삼하면 천팔십 되는 거 맞죠? 그죠? 거기다가 더하기 팔십 하면 되지는데.
플러스 팔십. 예.
어, 왜, 왜, 왜? 뒤에를 뭐라고? 양수로 나타내라고 돼 있네.
예.
그래서 이렇게 나타냈다. 되겠습니까? 자, 이 정도 하면 됩니다. 아, 이제 몇 사분면의 각인지 알아가야 돼 있네요. 뭐 육백이십 도 어떻게 되지는 거지? 이거 그죠? 그래서 이게 한 바퀴 돌아오면 뭐라고?
삼백육십.
삼백육십. 그래서 삼백육십을 빼니까 그죠?
이백육십.
이백육십. 그래서 어 여기 와 있네, 여기 와 있네.
예.
그래서 그래서 제 삼, 사분면이다. 아, 적용되고 있습니까?
예.
제 삼, 사분면이다. 각이다. 주하님 될까요?
네.
어, 지금 마이너스 육백팔십이네. 이게 더 어디였습니까? 어. 자, 원래 일 얼마? 삼백육십. 한번 마이너스 칠백이십.
칠백이십. 사십
플러스 사십.
칠백이십에서
더.
플러스 사십.
사십만큼 못 왔네요.
네.
여기 있네. 그러면 어제 일 사분면 되니까 제일 사분면 되겠습니까? 자, 요런 느낌으로 한번 푼다 되겠습니까? 그래서 자, 몇 번인데 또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어. 자, 저 준영님도 저 오늘 특별히 저 민혁이 형한테 태그를 해드리고 이래야 되겠죠. 그렇죠?
이런 저희 저희 형 페북 안 하는데.
태그 안 합니까?
네.
예, 안 하도록 그만 하도록 해야겠네. 그럼 뭐 엄마 아빠 페이스북 아이디를 여쭤봐야 되겠네. 태그 안 해드릴 수 있도록. 그렇죠. 아, 저래 나빠요. 형을 저렇게 페이스북 못하도록 만들고 그런 거 되나요?
저희 형 의진대요.
정말로? 우리 민이가 페이스북을 안 하나?
안 해요.
왜 안 하지?
하다 사진 올라올 때 지웠다던데.
그래, 그때 이제 끝났으니까 시작할 때가 됐잖아.
익숙해져서 안 깔았나 봐요.
그래서 헷갈려.
네, 저희 형 안 해요.
해요, 해요, 해요.
안 해요, 안 해요, 안
해요.
이름이 두 명이나 있어.
해요, 안 해요.
여기 버젓이 이분이 나와 있는데, 이 자식아.
아니 그 아이디는 있는데 안 해요.
아, 그래도 태그 해요 하면 되지 뭐.
어, 그래.
아, 에이, 페북이 안 깔려 있는데 태가 예의가 아니죠.
그래. 그래. 엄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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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다시 깜빡이 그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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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또, 저, 뭐죠, 저거, 저거, 뭐죠, 저, 저, 뭐죠, 카, 카스, 그죠? 카스도 또 해놓으면 되죠.
카스.
카스를 형을 친구 추가해서 추가해야 되겠네. 자, 가보겠습니다.
와, 카스 오랜만이다.
자, 가보자. 어우, 저. 이 다섯 개 각을 뭐라고? 이렇게 나타냈을 때 알파 값이 가장 작은 거네. 아이, 무슨 말인지 가보자. 자, 뭐라고? 알파는 분명히 양수각이라 정의되어 있습니다. 되겠습니까? 그럼 당연히 얘를 어떻게 나타낸다? 저 마이너스 삼백육십, 아이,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보자. 이거 삼백육십 곱하기 마이너스 이 되겠습니까?
네.
마이너스 이 제곱 뭐죠? 마이너스 칠백이십이죠.
칠백이십,
그러므로 더하기 얼마 되죠? 칠백이십, 이백이십만 되는 건 맞습니까?
이백이십, 이백이십,
맞습니까? 그래서 요 알파 값은 얼마다? 이백이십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예,
어, 마 삼백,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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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백육십 곱하기 마이너스 일 더하기 뭐야?
육십,
플러스 육십.
육십 하면 되죠. 육십. 어우, 작네요. 됐습니까? 나머지도 해서 답을 찾을 수 있겠다.
예.
됐습니까? 요건 되시고, 다음 이제 뭐라고? 필수예제 이 번이 좀 어렵습니다. 됐습니까? 필수예제 이 번이 하이라이트입니다. 그죠? 필수예제 이 번도 쭉 설명하겠습니다. 필수예제 이 번도 풀, 풀고 오죠. 밑에 백칠십사 번도 풀고 자세히 풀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준영님 좀 다 나와야 되기 때문에 좀 풀으라면 준영이 또 안 나오거든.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세타가 항상 미소, 준영아 미소를 좀 보여주고, 죠. 우리 혹시 잠 안 오셨다고 좀 준영이 얼굴 보면서 잘 이렇게 준혁이가 이번 가르치고 계세요. 이 큰인데 이거. 준혁이 얼굴이 잘 안 보인다. 자, 준혁 자 보시겠습니까?
고개 들어라.
자, 자, 준혁이 보시겠습니다.
문제 보고 있다, 문제. 문제 캐치.
그래서 자, 세타가 자 일 사분면의 각일 때 삼분의 세타가 존재하는 사분면 일 되겠네요. 세타가 일 사분면 각, 각이네. 그럼 자 보십니다. 죠. 당연히 뭐라고? 일 사분면은 영 도부터 구십까지 맞지요? 이 사분면은 구십부터 백팔십까지 맞지요? 제삼 사분면은 백팔십부터 이백칠십 맞습니까? 제사 사분면은 이백칠십부터 뭐라고? 삼백육십 되지겠지요? 되겠습니까?
음.
아. 그래, 그래서 어, 세타가 제일 사분면 각이라네요. 그럼 세타 일 사분면 각이야. 세타는 뭐라고? 어, 영보다 크고 구십보다 작답니다. 되겠습니까? 그래서 어, 삼분의 세타네요. 그래서 삼으로 나눕니다. 삼으로 나눕니다. 맞습니까? 삼으로 나누니까 뭐라고? 영. 이게 뭐라고? 삼십.
저거 안 들어가지 않아 했어요.
그래서, 그래서 이거, 이거 몇 사분면 각이 있다. 등호 안 들어간답니다. 등호 넣으면 안 되죠. 맞죠?
음.
경계선은 뭐라고? 어느 사분면 속하지 않는다. 되겠습니까? 네. 잘하는 말이야. 이게 되면, 어, 그래서, 그래서 삼분의 세타, 세타, 세타는 영 도 삼, 몇 사분면이죠? 제일 사분면이다.
일,
그 답지를 보면 답이 틀렸답니다. 이거. 이게 왜 답이 틀렸지? 한 번 더 보세요. 이, 이, 이거, 이거 답이 틀렸답니다. 이거. 다시 가보죠. 세타가 제일 사분면이다. 세타가, 세타가 제일 사분면이다. 세타가 제일 사분면을 가지고 뭐라고? 영보다 크고 구십이다.
예,
됐습니까? 자, 보세요. 다시 한 번 더. 세타가. 세타가, 어, 여기, 여기 제일 사분면 가 있답니다.
예,
얘가 지금 사십오 도랍니다. 만족하는 거죠. 됐습니까? 그럼 이게 정말로 사십오 도입니다. 한 바퀴 더 돌아왔어요. 그러니까 사백오 도일 수도 있죠.
예.
몇 바퀴 돌아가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각을 이렇게, 이렇게 나타내면 안 됩니다. 항상 일반각, 일반각, 일반각.
삼백육십.
그래서 뒤에다가 다 반드시 뭐라고? 그죠? 여기다가 더하기, 더하기, 더하기 삼백육십에 n을 써야 됩니다. 됐습니까?
예,
얘도, 얘도 뭐라고? 더하기 삼백육십에 n을 찍어야 됩니다. 될까요?
예,
이게, 이게 세타다. 일반각으로 나타낸다. 되겠습니까?
예,
그래서 얘를 이제 뭐 할 거라고? 어, 뭐죠? 삼으로 나누겠습니다. 그래서 삼으로 나누니까 얘는 되지요? 백이십 엔 되집니다.
예.
될까요? 세타. 얘 나누니까, 그래서 어, 삼으로 하니까 삼십 더하기 뭐죠?
백이십일,
백이십에.
백이십 엔 되집니다. 다음 이제 들어가시죠. 세타는 뭐라 그랬죠? 정수라 했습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만약에 세타가 영이라면, 세타가, 그죠? 세타가 영이라면 뭐죠? 영 도부터 뭐라고?
삼십,
삼십 도까지.
예,
일, 삼.
요 사이에 존재할 수 있습니다.
예, 예,
될까요? 다음 세타가 만약에 일이라면 백이십부터 백오십까지.
네.
백이십은 대충 여기 있겠네.
예,
백오십 여기 있겠네.
네.
요 사이 되지겠다. 될까요? N이 다 이했죠? 이해했습니까? 이하면 뭐죠? 이백사십부터 이백칠십까지 됐습니까? 그러니까 여기까지 이백칠십. 요런 각 되시겠네. 맞습니까?
예,
N 이제 삼 집어넣으면 삼백육십부터 뭐라고? 삼, 오, 예, 예, 예.
예.
아,
맞습니까? 사진은 왜? 돌고 돕니다. 그러면 얘는 몇 사분면각이다?
일, 이, 삼.
제일 사분면이나 이 사분면이나 삼 사분면. 세 개가 답이다. 제일 사분면 이거나 제이 사분면, 제삼 사분면이 된다. 될까요? 자, 좀 그래서 한 번 더 풀겠습니다. 그죠?
그다음에 독사이죠. 자, 이제 백칠십사 번 앞으로 했습니다. 자, 삼 세타가 이 사분면 각일 때, 그죠? 세타가 나타내는 동위의 존재. 이래 됐네요. 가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어, 삼 세타가 제이 사분면 각이라네. 그럼 뭐죠? 삼 세타. 삼 세타가 이 사분면이기 때문에죠. 이 사분면이기 때문에 구십부터 백팔십입니다. 되겠습니까? 그래서, 그죠? 그래서 어, 구십 더하기 백팔십 됐습니까? 잊지 말아야 됩니다. 항상 일반, 일반으로, 일반으로, 일반으로 되겠습니까?
삼백육십에
그래서 뭐라 이게
삼백육십.
삼백육십 엔, 얘 뭐라고? 삼백육십 엔 되겠습니까?
삼백육십일.
N은 분명히 정수입니다. 자연수 아니에요. 보통 그죠? 보통 우리 자연수일 때 N 적었잖아요. 되겠습니까? 근데 수학자들이 그냥 여기도 보통 그냥 N을 쓰기로 관례적으로 되겠습니까? 다른 문자 써가지고 그냥 정수라 R이라고 해서 좋을 건데 그냥 보통 N으로 씁니다. 그럼 얘에서도 좀 정수를 줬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삼으로 나눠야 되죠. 삼으로 나누니까 세타는 삼으로 나누니까 삼십 더하기 백이십의 N, 얘는 삼 더하니까 육십 더하기 뭐라고?
삼십, 백이십, 육십, 백이십,
백이십의 N 됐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가면 되죠. 만약에 N이, N이 영이라면
영.
일 사분,
삼십부터 육십까지 됐습니까?
일 사분.
거기에 삼십부터 육십까지 요 사이 되지겠죠, 그죠?
예,
다음에 N 일이라면 백오십부터 백팔십까지 됩니까?
백팔십, 예, 이사,
백오십, 백팔십
이삼.
삼, 삼, 이, 사, 예,
여기 되지죠? 여기 되죠. 다음 뭐 집어넣죠 이제? 이집원입니까?
이.
이집원이니까 이백칠십부터
이백칠. 이, 이백팔.
삼백, 삼백, 삼백,
아, 네, 삼.
여기 되실 건데 제가요 역시 삼 집으로만 돌아옵니다.
예, 예, 예,
그럼 정답을 하고 제일 사분, 이 사분이 되고 제사 사분이 됩니다.
일, 이, 사.
될까요? 백삼십일 페이지 그 문제 쭉 이제 필수제부터 쭉 다음 다섯 문제 다 한번 푸시기 바래요. 가요. 준영님의 커다란 펜 돌리기를 한번 보시고 또 그죠? 아, 한번 좀 더 보여주시고 되겠습니까? 자, 이제 푸시겠습니다. 준영이 어머님 아버님은 페이스북 안 하십니까?
해요, 해요.
안 해요. 그냥 아이디만 있어요.
그러니까요. 그 태그하면 돼요.
친구가 하면 태그가 안 되잖아.
미션.
그 친구 걸면 바로 받아줘요.
아니, 안 받아줘요.
받아줘요.
안 받아줘요.
받아줘요.
니가 뭔데?
그냥 무조건 받아줘요.
<laughs> 쌤 좋은 거 아니잖아요.
아, 저 배터리 없어요. 큰일 났어요.
그래, 클래스 어디 있습니까? 우리 준영이가 삼각함수 문제를 풀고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훌륭합니다. 우리 바로, 바로 보여드립니다.
준혁이도 형처럼 이제 페이스북 활동을 접지 그냥.
하.
음.
좋은 생각이.
페이스북 계, 계정은 뭐 없애버리든지.
나 안 한다 이거 준혁이.
응?
나 안 한다 이거.
이 하잖아.
지웠다 이거.
오.
페이스북 계정을 지워주면 좋죠. 그렇죠. 이게 페이스북 안 하면 되죠. 뭐. 아이고 무거워라. 정말로 무겁네. 예? 뭐, 보통 산다는데. 나도 애매하다. 그냥 삼성 구멍 하나 가지고 사면 되지 뭐. 어, 너무 좋은 거 사지 말라고. 어차피 대학 가면 사지 않는 게, 아, 나, 나. 나가면. 뭐, 집 가면 이제 한 백이십만 원 선에서 그냥 진짜 시작으로 대장, 대장 쌀 좀 있는 거 같아. 돈, 돈으로 그냥. 그냥 백이십까지 갈 필요 전혀 없는 거 아니야, 그냥. 그래서 이건 니가, 니가 쓰라는 거야. 어, 그냥 한 백이십만 원 정도 해줘. 그냥. 아, 그거 백이십만 원 투자한 거니까. 물리 드리면 안 되는 거 맞습니까?
저 물리 아니에요.
물리 아니었습니까?
저 하.
화학이었습니까? 잠시만요. 화학 하나 드리면 됩니까? 화학. 생명과학입니까?
저 있어요, 한 개.
있으면 있다고 그래, 그러셨고.
주어가 뭐였지요?
저항요.
화학이었습니까? 좀 자, 주어. 생명과학 누구였죠? 혹시?
정민, 이정민.
생명, 생명과학, 생명과학 드리고 주아님 샀다 했습니까?
네.
생명과학. 그리고 음. 물리가 우리 귤이죠. 그죠?
그 쳤어.
물리 책 샀다 했습니까? 그리고 우리 쪽 화학, 화학 저 밑에 있는 모양이네. 아, 이거 지금 진작 사서 했는데 결국 또 책이 또 빠져가지고 또 화학하고, 그죠? 또 그죠? 각자 그죠? 우리 그리고 자, 생과학, 생과학 누구라고? 화학 뒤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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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험을 한 거죠. 초반에 볼수 상관이 됩니다.
연
준영님 몇 분 다시 한번 풀어드릴까요?
저 괜찮아요.
안 되면서 되는 척 하지 마시고 말씀을 하세요.
괜찮아요.
말씀을 하세요. 저 미소 유명하게. 미소, 미소. 박수 한번. 바이바이. 인, 인사 한번 할까요? 저, 저, 이거.
어, 예.
인사해라 빨리 정중하게.
뭐라고?
안녕. 해라 빨리.
뭐?
아 빨리 이렇게 해라.
아니,
안녕. 이렇게 한번 한번 더.
어, 동영상을 종료하게요. 인사, 인사 좀 해.
그래 빨리 해라. 니 니 그러면 더 찍을래 인사할래?
해주고. 인사, 인사를 하고 끝내자고.
그래 야 이렇게 이렇게 해라.
아,
아니 딱 말을 똑 해야지. 안녕 하면서.
전부 다 열공하세요, 열공.
그래, 그렇죠. 아, 멘트 좋습니다.